안녕하십니까. 산나물아재TV의 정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식물, 그죠? 봄에 보셨죠? 봄에. 네. 이 식물 이렇게 자라고 있죠? 씨앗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엄나무 순입니다. 엄나무 뿌리를 해서 접목시킨 거예요. 삽목시켰다고 해야 맞죠? 예, 삽목시켜 가지고 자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한 번에 오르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조그맣게 오르는 것도 있죠. 예, 이렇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다 오르면은 꽤 많은 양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요 밀식 재배를 해놨어요. 밀식으로 했기 때문에 많은 양이 될 거고요. 요거를 재서 1년을 키웁니다. 1년을 키워 가지고 예, 내년 봄에 갖다 심습니다. 큰 밭으로 옮겨서 심어 가지고 키울 것입니다. 요거는 전에도 보여줬던 하고초, 토종 하고초고요. 아, 여기 많이 맺었죠. 요것도 예, 손질을 해줘야 되는데 다 너무 많이 자라면은 이게 자랄 수가 없어요. 이거 해줘야 되는데 아직 바빠가지고 제가 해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거봉포도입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지금 예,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긴 전에 저쪽에도 있지만은 예, 백화수, 이렇게 빨간 홍더덕, 예, 여기에도 심어져 있죠. 이렇게 예, 심어져 있습니다. 네, 엄나무순 네, 밀시재배 해놓은 거예요. 다 저쪽 저쪽에 가지고 꽤 많습니다. 여기는 종합 세트 저쪽에 심어졌는데요. 예, 상추하고 예, 저희 먹는 거고요. 여기는 삼잎국화 집 앞에다 갖다 심어 놓은 거고요. 수박, 애플 수박도 심어 놓은 거예요. 이제 순치기도 해야죠. 이렇게 순치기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르면은 이거를 다 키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원줄기가 이거기 때문에 사이에서 올라가지고, 그러면 저는 이 위로 올린다고 그랬죠. 올려서 이렇게 키운다고요. 네, 다음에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나물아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